지난달 키움 히어로즈에서 은퇴한 이택근 선수가 제기한 부분이 있습니다. 키움 구단의 팬 사찰 논란, 그리고 고위 관계자의 단장이죠. 갑질 논란, 부당한 지시사항, 이 부분에 대한 KBO 상벌위 결과가 나왔습니다. 22일에 상벌위가 열렸고 이후에 키움 구단의 소명도 받고, 근데 결정이 차일피일 미뤄졌습니다. 상벌위 결정에 대해서 KBO 정운창 총재가 일단 제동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주말 내내 고민하고 그리고 28일 오늘 결정을 냈습니다. 지금 28일 저녁에 속보 영상을 제가 찍고 있습니다. 이택근 선수하고도 통화를 좀 했고요. 정운찬 총재님하고도 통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키움 히어로즈 구단하고도 제가 통화를 했는데 구단에서 입장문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직 입장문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좀 시간이 늦어져서 지금 한 9시 가까이 됐는데 입장문이 아직 나오지 않아서 이 부분은 제가 따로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벌위 결정의 결론, 이 핵심 부분은 바로 허민 키움 이사회 의장에게 2개월 직무정지 처분이 내려졌다는 것. 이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구단과 김치현 단장에게는 엄중경고, 가중경고죠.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예상이 됐고, 그리고 사찰 논란 이 부분들은 사법기관 판단 후에 재심의를 한다. 한마디로 판단을 유보한 것입니다. 상벌위가. 이택근 선수가 지난달 말에 키움 구단에 징계 요청을 낸 사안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허민 의장이 지난해 2군 경기장 캐치볼을 막 했는데 선수들하고 한 팬이 동영상 촬영을 해서 언론에 제보를 했습니다. 근데 이 영상을 찍은 사람을 이후에 키움 구단에서 CCTV를 통해서 사찰, 그러니까 이택근 선수는 사찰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 과정에서 구단 단장이 이제 배후를 물으면서 이택근 선수한테 뭔가 알아봐달라, 알아봐라, 위에 분들이 좀 화가 났다, 이런 이야기들, 이 부분이 녹취록으로 드러났죠. 그래서 이제 KBO 상벌위는 CCTV 건과 관련해서 열람과 관련한 일련의 행위는, 이 부분은 개인정보보호법 기타 법규 위반 여부에 대해서 사법기관의 판단이 필요하다. 그래서 판단을 유보를 했습니다. 향후 사법적인 조치가 이루어지는 경우에 그 결과에 따라 제재를 하겠다 했습니다. 미뤘죠. 하지만 이제 해당 사안이 관련자들의 법규 위반이라 오해할 만한 소지가 있다. 그리고 경기 외적으로 리그 품위를 손상시켰다. 이렇게 해서 야구규약의 이제 품위 손상 행위 여기에서 구단, 그리고 또 김치현 단장 엄중경고, 가중경고, 그리고 유사 사례 재발 방지 촉구를 했습니다.
일의 발단이 된 선수들의 이제 캐치볼, 배팅 연습 등 이 부분 있죠. 근데 이제 구단의 공식 훈련 외적인 행위로 논란이 됐거든요. 허민 이사회 의장에 대해서는 이사회 의장의 신분에서 부적절하고 또 불필요한 처신을 함으로써 사회적 물의를 일으켰다. 그래서 KBO 리그의 가치를 훼손했다. 이것도 품위 손상 행위에 해당된다. 근데 이제 이 부분은 잘 보시면 규약 151조 부칙 제1조의 총재의 권한에 관한 특례에 의거해서 직무정지 2개월 제재를 부과했습니다. 이 재발 방지 촉구를 한 부분인데 상벌위가 이제 결정을 냈는데 뭐 한 5일 넘게 계속 미뤘습니다. 정운찬 총재가 왜 그랬을까요? 총재의 고민이 좀 있었습니다. 통화도 하고 어떤 뒤에 어떤 내심 총재가 생각했던 부분이 있는 것인지 한번 좀 들어봤는데요. 상벌위의 당초 결정은 경고였습니다. 예, 경고, 전체적으로 경고. 키움 구단에서 이제 변호사까지 대동하고 와서 법적으로 이제 부당하다 이야기도 하고, 상벌위에도 이제 주축은 2명의 변호사, 또 한 명, 또 상벌위원장도 바로 변호사거든요. 상벌위도 이제 법률적으로만 좀 많이 따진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정운찬 총재는 법률적으로만 따져서 될 문제인가, 이 문제가. 팬들의 마음도 알아야 된다, 우리가. 팬심이 그러지 않다. 그리고 키움 히어로즈가 문제를 일으킨 부분이 한두 번이 아니다. 그래서 올해 3월에도 상벌위 결정이 있었고, 재차 이런 부분이 문제가 될 경우에는 가중처벌한다. 그래서 가중처벌을 해야 된다. 이렇게 계속 이야기를 하고, 주위에서는 또 말리고, KBO에서도 다수의 사람이 총재의 결정을 좀 말렸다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것도 사실이더라고요. 상벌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리고 내부에서는 정운찬 총재의 임기가 이제 사흘 남았습니다. 12월 31일이면 끝나고 이제 차기 총재로 넘어가는데, 좀 문제의 소지를 좀 남기고 가는 것이 아니냐 해서 주위에서 좀 많이 만류를 했는데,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뭔가 정운찬 총재가 나름대로는 의지를 보였다 이렇게 좀 봐집니다. 사실 이제 총재가 권한은 막강합니다. 규약상에 있는 권한은 막강합니다. 이번에 이제 총재의 권한에 관한 특례 이 부분만 해도 아주 포괄적으로 우리 규약이 규정하고 있지 않는 부분도 강하게 제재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권한은 있지만 사실 유명무실하다. 모든 권한은 사장단 모임인 이사회에 지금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그나마 그룹 오너였던 구본능 총재 시절에는 여러 가지 사안을 조정을 했습니다. 총재가. 예, 가능했죠. 왜냐니까 그 사장들 위에 있는 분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 일부 극소수 목소리가 큰 사장들이 지금 이사회를 좌지우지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이제 총재를 이번에 선임을 했죠. 예, 다 인가가 됐죠. 이제 1월 1일부터 정지택 신임 총재가 이제 바로 취임을 할 겁니다. 새 총재 후보자를 거론하는 이사회가 두 달 전에 있었는데, 정말 정운찬 총재한테는 10분 전에 후보자 이름을 이야기를 해줬다 그래요.
그러니까 또 총재에게 그 후보자를 결정하는 그 사안에 있어서는 정운찬 총재한테 뭐 잠시 나가 있으라고, 예, 사장들이 이야기까지 할 정도로 자기네들끼리 이야기를 하고 논의를 했고, 좀 이 부분은 좀 예의가 상당히 부족한 행동이었다. 예, 이렇게 좀 보이고, 이런 상황에서 법률적인 다툼을 차치하고라도 구단 최고위 관계자를 직접 징계를 했잖아요. 이번에 KBO가. 지금 이제 구단주가 없습니다. 이장석 대표 같은 경우는 지금 옥중에 있어요. 이런 결정이 그렇게 쉽지는 않았고, 그래서 KBO 내부에서도 이를 뜯어말리고 뭐 여러 야단 법석이 좀 있었다고 그래요. 자, 24일에 KBO가 이미 종무식까지 마친 상황인데 총재가 맨날 며칠을 고민하다가 이 결정을 내렸습니다. 아무튼 뭐 총재의 권한에 관한 특례라는 이 문구도 어떻게 보면 정치적인 판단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도 알려주고 있죠. KBO 관계자 이야기도 그겁니다. 징계의 경중이 중요한데 그냥 경고 이렇게 나가는데 근데 거기에서 멈춰서는 안 된다는 것이 총재님의 의중이었고, 이 모든 것이 총재님의 판단이고 총재님의 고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좀 했는데, 제가 이택근 선수하고 인터뷰를 좀 해봤습니다. 이택근 선수가 이제 이번 사안을 KBO에 몸담고 있었던 구단을 벌해달라. 구단을 상대로 구단을 어떤 선수가 징계 요청을 하는 경우가 사상 최초입니다. 경찰 수사나 이제 처벌에 관한 것보다도 나는 야구 선수다. 예, 이택근 선수 이야기입니다. 야구 선수의 권익이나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움직인 것이다. 다음 단계에서 내가 고소를 하거나 그런 생각은 하고 있지 않다. KBO에서 내가 요청했던 이 잘못된 부분들에 대해서 지적을 해주신 것만 해도 참 감사드린다. 징계 결과가 조금 아쉬운 것은 있다. 그래도 선수들의 고충에 대해 인식하고 공감해 주셔서 감사한다. 앞으로 KBO에서 잘 보살펴 주셨으면 한다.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다. 구단이 여론이나 이런 부분들을 보고 진정성 있게 반성하면 좋겠다. 키움 구단이 아직 사과를 하지 않았다. 사과를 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안타깝게 생각한다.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잘잘못을 가리려고 했다면 사법기관에 맡겼을 것이다. 근데 사법기관에 맡긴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는 게 있을까 싶다. 선수들의 권익이라든지 좀 더 나은 환경에서 야구를 할 수 있게 선배 입장에서 도와주는 것이 내가 할 수 있는 전부라고 생각했다. 작은 변화라도 있기를 희망한다. 지금 이제 CCTV 팬 사찰 논란이라든지 부당한 요청 이 부분은 이제 사법기관의 판단을 맡긴다 그랬는데, 지금 이제 이택근 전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은퇴를 했죠. 향후에 이제 고소 고발할 그런 마음은 없다 그래요. 그러면 이제 남은 것은 KBO가 이 건을 사법기관에 이제 고발을 하는 그건데, 이 부분은 이제 향후 어떻게 또 진행이 될지 조금 지켜보겠습니다. 키움 구단의 반응인데, 키움 구단이 지금 입장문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키움 구단이 지금 두 가지, 하나는 이제 법적으로 한번 이거 좀 법적으로 부당하다. 이거 그렇게도 해야 된다. 이런 생각과 또 하나는 그래도 이제 지금 이제 KBO에서 결정이 내려졌으니까 대승적인 차원에서 받아들이고 좀 털고 갈 건 털고 가고 잘못은 또 잘못했다고 하고 약간 이런 부분들이 좀 혼재되어 있습니다. 이제 구단에서 입장을 조금 정리를 하고 있는 사안인데 제가 좀 정리가 되면 고정 댓글로 또는 이제 뭐 조금 더 편집 중이라 그러면 저기 자막으로 좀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키움 구단의 생각은 그거죠. 사찰이 아니다. 물품 도난 관련해서 예전에도 그 부분에서 물건을 잃은 적이 있다. 그래서 확인을 했다. CCTV로. 그리고 그 팬에게 아무런 연락을 하지도 않았고 사장이나 의장은 이 부분을 언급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단장이 개인적인 호기심에서 물었다고 주장을 하고 있죠. 하지만 이제 녹취록에서 좀 명확하게 좀 드러나 있는 상황입니다. 그죠? 자, 구단이 이러한 부분에서 굉장히 불리해요. KBO의 징계 내용도 구단의 이러한 부분들을 어느 정도 잘못이 있다라고 그렇죠, 꾸짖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만약에 이제 2개월 이사회 의장의 자격 정지가 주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지금 사장이 지금 없는 공석 상태입니다. 감독도 없습니다. 주주총회를 열어야 되고 이사회 이제 이사도 선임을 해야 되고 사장도 선임해야 되고 감독도 선임을 해야 되고 그러한 상황인데 지금 조금 올스톱돼인데 이사회 의장은 대행을 내세워서 이사회를 또 진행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주주총회는 어차피 이제 주주들이 뭔가 대표이사를 선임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별개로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FA 김상수 선수의 경우에도 이제 김상수 선수가 FA를 선언한다고 그러면 협상이 최우선이 아니고 시장 가치부터 돌아보고 와야 할 수 있다고 구단에서 1차로 냉정하게 말했던 부분이 있다고 해요. 네, 그렇다 보니까 지금 협상도 좀 중요한 사안이 아니고 또 하나는 28일 이제 오후에 김하성 선수가 메이저리그 포스팅을 하죠. 비행기를 타고 지금 미국으로 지금 떠나는 상황인데 팀의 주축 선수가 포스팅을 위해서 이제 메디컬 체크를 받으러 가는 상황인데도 지금 뭐 구단은 지금 아주 그냥 시끌시끌합니다. 그리고 이제 키움 구단의 주장은 그거죠. 징계 요청서에 있는 사안 두 가지 아까 말씀드렸던 CCTV 팬 사찰 여부 그리고 구단 고위 관계자가 선수한테 부당한 지시를 했던 부분 이 두 개인데 의장에 대한 징계 처분은 징계 요청서에서도 없는 사안인데 왜 징계를 했느냐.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구단에서 지금 조금 문제를 좀 삼고는 있습니다. 근데 뭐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이제 구단 입장이 나와봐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양측의 어떤 부분들 그리고 KBO의 입장 또 이택근 선수의 또 인터뷰까지 한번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